네, 처음 인사드립니다. 메가스터디 화학 강사 이동휘입니다. 제 첫 브이로그기도 하고 처음 인강 촬영을 하러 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 우선은 메이크업이라는 걸 받으러 가고 있어요. 아, 이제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얼굴이 지금 약간 썩어 있는 거를 좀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음, 여러분들을 처음 만날 생각에 설레기도 하네요. 우선은 여러분들 잘 준비해서 지금 촬영 가고 있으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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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게 맞나 싶어요. 아, 머리가 아, 아이돌 머리 해달라 그랬는데 이렇게 해, 해주셨어요. 큰일 났네. 우선 도착했고 인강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잘 찍을게요. 바이. 네, 여러분, 오늘 첫 촬영이 끝났는데 어, 목소리가 거의 다 나갔어요. 진짜 몇십 번이고 촬영을 한 것 같아요. 제가 운전 중이니까 화면 못 보는 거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아, 이게 참 힘드네요. 좀 힘들고 어, 화면을 볼 자신이 또 없는 게 창피하네요. 진짜 제가 여태까지 수업을 좀 오래 했다고 생각하는데 잘 못할 줄은 또 몰랐어요. 처음에 패기와는 다르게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점점 더 잘해지겠죠. 여러 인강 선생님들이 너무나 존경스러웠던 하루인 것 같아요. 힘 좀 풀고 좀 긴장 좀 풀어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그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가는 날입니다. 회사에서 프로필 사진을 찍어주고요. 원래는 이제 프로필 사진을 항상 틱토커인 친구들한테 <laughs> 찍다가 이렇게 전문적으로 찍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얼굴이 좀 많이 부었습니다. 어제 저희 강사들 축구하는 거 제가 가끔 이제 수업 때도 이야기를 하는데, 운동을 하면 저는 더 붓는 것 같아요. 뭔가 피부도 난리 나고 좀 이런데 잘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런칭하는데 진짜 뭔가 많네요. 하는 것들이 아주 설레는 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약간 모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뭐랄까, 뒤집어 넣으면, 아, 여러분 이런 거 모르겠죠. <laughs> 네, 계속 한참 촬영 중입니다. 음, 이제 좀 속도가 <laughs> 좀 붙은 것 같은데 빨리빨리 많이 찍어야 되는데, 그래요. 여러분들 좀 얼른 찾아뵀는데, 음, 거의 요새 일상이 어떻게 되냐면 아침에 영상 찍어요. 이제 낮에 영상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현장 아이들 보러 가는데, 오늘 이렇게 찍는 이유는 뭐냐면 이거 끝나고 대구 가요. 우리 대구 친구들 이제 고삼 친구들이죠. 이제 수능이 얼마 많이 안 남아서 아이들 보러 가는데, 통합과학 기말고사 범위는 어느 정도 이제 끝나가는 것 같아요. 이제 원래는 이천이십이 화학으로 가야 되는데 현장 강의랑은 조금 다르게 현장을 많이 뛰는 강사라서 현장에 익숙해져 있는데 약간 아이들이 없으니까 조금 익-, 어색하기는 해요. 어색하기는 한데 그래도 최대한 이제 현장 분위기를 담아서 찍고 있으니까 잘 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, 요새는 이제 메이크업을 받다 안 받다 <laughs> 이렇게 되는데 어, 바쁘다 보니 메이크업도 못 받고 막 요런데요. 일주일 내내 촬영이에요, 요번 주는. 그래서 일주일 내내 촬영하는 브이로그를 해보고 싶었는데 항상 까먹어요. 또 간간히 이렇게 해서 런칭 때까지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브이로그도 잘 나와야 될 텐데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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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기차에서 작업 중. 여러분, 오늘도 왔습니다. <laughs> 매일매일 촬영이고요. 요 촬영하고 또 이제 영통 러셀을 가서 수업할 예정입니다. 머리를 좀 혼자 잘랐어요. 숯가위를 사가지고 잘랐는데 어때요? 별로죠? <laughs> 오늘은 이론 부분이 마무리가 될 예정이에요. 내일 이제 문풀 할 예정인데, 어, 내일은 오전 촬영이라 조금 부담이 될 텐데 어쨌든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종강했어요. <laughs> 첫 종강했습니다. 처음 이제 통합과학 투 지학사를 종강을 했는데, 어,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. 새롭다? 아니, 뭐 처음이니까. 근데 좀 아쉬운 점도 많이 있고 해서 보완을 많이 해서 이제 제 본 수업이죠. 이제 교과서 수업도 본 수업이지만 완자 수업이랑 이제 화학원 그리고 통합과학도 이제 내신 수업에 대해서 더 나가려고 해요. 통합과학 투부터 찍었거든요. 기말고사 범위랑 이제 통합과학 원도 보완할 점 잘 보완해서 찍을 예정이고요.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같이 좀 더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말이 왜 더듬냐? <laughs> 어쨌든요, 너무 종강해서 기분이 좋고요. 가서 좀 맛있는 거 좀 먹으려고요. 네, 역시나 <laughs> 매일 본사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매일 본사 출근을 하고 있는데 아, 재밌어요. 인터넷 강의. 현강 아이들한테도 이야기를 했는데 선생님이 학원 수업이 하나 더 는 느낌보다는 제가 복제가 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아침에는 인간 강사, 저녁에는 현강 강사로 일을 하는 그 느낌. 되게 다이나믹하고 재밌어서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후련함보다는 아쉬움이 좀 더 남은 첫 종강이에요. 더 열심히 준비하고 외모 관리도 잘하고 또 살도 빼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더 건강하게 또는 또 더 활력 있게 그리고 여러분들 실력을 더 많이 늘릴 수 있는 그런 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첫 강의 종강 브이로그까지 찍을 예정이었습니다. 수고했어요.